7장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부정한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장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당신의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예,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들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너희가 사람의 계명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기 위하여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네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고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고 너희 전통을 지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이 같은 일을 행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에 대하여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것이 다 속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두로 지방으로 가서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숨길 수 없더라. 더러운 귀신 들린 한 어린 딸을 둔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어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자녀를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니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을 떠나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매 이르심에 사람들이 귀먹고 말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 그 양 귀에 손가락을 넣고 침을 뱉으시며 그 혀에 손을 대시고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곧 귀가 열리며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나 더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많은 사람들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하는도다 하였더라. 아멘.